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쇼검? 쇼검이는 뭐죠? 쇼검, 바다는 혈맹. 쇼검이는 뭐죠? 틸인데요? 쇼검? 이거 뭐 폭검이 친구인가요? 쇼검이? 자, 일단 쇼검입니다. 바다는 혈맹. 제가 지금 피... 제가 또 이제 힘 하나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져서 보겠습니다. 일로 와, 쇼검이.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전마가 패착을 두네요. 아, 그 새끼네요. 그 뭐냐, 혈검무기 그, 아, 그 새끼 뭐야. 전에 아이디가 뭐였죠? 라손인가요? 그, 예. 혈검무기 들고 있는 꼬라지 보니까 라손이 같네요. 아, 좋네요, 라손이야. 그냥 뭐 풀면 되잖아. 뭐 있어? 이제 그냥, 야, 안 풀렸어? 어, 풀렸지? 야, 짜줘라. 너랑 형이랑 새끼야. 네가 들이댈 그럴 와꾸가 아니야. 라, 라손아. 어우야, 라손이 잘 버텨요. 오딸 떴죠? 오딸 우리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죠, 크게. 돼지 제이죠? 자, 월등하게 앞서는 경기력입니다. 뭐 쇼검이라고 듣도 보도 못한 새끼인데요. 사실 뭐 혈검무기 샀다고 개 드립치고 다니는 뭐 그런 개족밥이죠. 탄자 한번 둘러주고 그대로 마무리 짓습니다. 어, 저 새끼 탄, 아, 거치라 탄자가 안 뚫리나 보다. 하긴 지도 못 뚫으니까. 어, 뚫렸네요. 야, 그게 너무 광채신가? 어? 야, 뭐야? 내가 왜 졌어? 야, 씨. 야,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생, 발생했냐? 일로 와, 이 새끼야. 형 그렇게 띄엄띄엄 보지 마. 그냥 운이 좋았어, 이 새끼야. 어, 너 그냥 운이 좋았다고. 어? 얘야, 너 그냥 운이 좋았던 거야. 아, 시겁했네, 이 새끼가.
거치 타임을 내가 저걸 잘못 고려를 했다. 어, 일로 와봐. 비켜 이 새끼야. 형 자백한 새끼들 별로 안 좋아하니까. 케이오. 어우씨. 아우, 야, 저, 어우씨. 야, 나 시겁했다. 아, 첫 번째 너무 그 거칠 때 그냥 무식하게 때리, 저거 해준 것 같아. 음, 어. 아, 이거 쓰는 게 아니었구나. 그냥 시간을 뻐겼어야 되네. 잘못 썼다. 판단 미스구만. 아, 루트를 바르셨네. 이야. 야, 한 방이 안 나온다. 자백까지 쓰-, 야, 언다잉. 야, 옷다리.
이야, 잘하시네. 야, 형 컨트롤 살아있네. 야, 근데 데미지가 이렇게 만족스럽게 들어가진 않는다네, 데미지가. 나도 뭐 많이 맞지는 않는데. 몹이죠. 관전충. 순대오빠 대 화랑혈맹의 간디 형입니다. 첫 번째 경기 지금 경기 중이고요. 지금 뚫으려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미 데미지를 받은 순대오빠고요. 카운터 중 데미지는 들어갑니다. 카운터 중에도 탄자둘은 간디형. 자, 사일 걸려있고요. 순대오빠 뭔가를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 여의치 않죠? 자, 순대오빠입니다. 관전충. 아군들 다 뒤져나갈 때 끝까지 관전만 한다는 그 관전충이죠. 이완용이 탄자 둘렀고요. 탄자 둘리고 그대로 마탱이가 가는 순대입니다. 망토도 없죠. 이런 새끼 올림 뛴다고 이렇게 나오면 좀 불편한데요. 자, 관전충 순대오빠 첫 번째 경기 아주 가볍게 자빠졌고요. 두 번째 경기 또 뭔가를 해보려고 할 건데 뭐 여의치 않을 겁니다. 화랑혈맹의 간디 형 그리고 왜구 순대입니다. 이완용이죠. 스턴 걸려 있고요. 탄자 아직 뚫리지 않은 상황. 자, 스파이크를 박아 보는데요. 자, 간디 형 계속 공격 중입니다. 자, 저 순대 오빠가 저게 뭐죠? 저 얼터류 스킬 같은데요. 어, 끝났어요. 자, 카운터 중이고요. 아, 맞아 죽죠. 어, 족밥이네요. 족밥 본연의, 본연의 가야 할 곳으로 기어 들어간 그런 족밥다운 그런 행보죠. 아주, 아주 그냥 관전충, 이제 관전충이었다가 이제 관전도 못하는 그냥 충, 그냥 충, 벌레 그 자체인 거죠. 음, 보기 좋습니다. 원래 이게 벌레는 저기 벌레같이 살아야죠. 탈리스만 착용하고. 아, 이게 좋지 않은데요. 좋지 않아요. 저한테 좋지 않은 수입니다. 저는 일단 맞았습니다. 저기 하이드가 어디 갔죠?
아, 씨발 타겟 존나 안 잡히네. 야, 씨발 뭐 타겟이 이렇게 안 잡히냐. 아, 진짜 말도 안 되네. 씨발 얼타 다 끝났지. 아, 아, 타겟 참 더럽게 안 잡히네. 야야야야, 아, 씨발. 야, 거기서 이게 씨발 왜 스펑사리가 나니? 아우 참. 아, 아까 들어가서 끝낼걸. 야, 거기서 그게 삑사리가 나니. 아. 어, 천율대 하야시, 화랑 혈맹의 천율대 외구 하야시인데 천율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플래시 중이고요. 하야시 어디 갔죠? 어, 존나 맞고 있네요. 한 대면 돼요? 한 대면 이겨냅니다. 천율님 이겨냅니다. 이길 수 있어요. 셔츠 무적 좋고요. 카운터 중인 하야시. 아, 이게 들어가라. 한 방이면 되는데 들어가라, 씨. 아이, 다 잡았는데 이게 안 들어가냐. 야, 씨. 어, 졸라 치사하네. 왜 안 들어가? 충분히 이길만 했는데 안타깝게 지고 말았습니다. 자, 마인드 시전한 화랑혈맹의 천율. 외구 하야시죠. 카운터만 잘 피하면 돼요. 얼터 시전했고요. 자, 먼저 스타일 건질 천율. 야, 위험합니다. 엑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엑셀 하나. 탄자 뚫리지 않았죠. 자, 하이덴드 스타실. 아, 못 찾았네요. 자, 플래시 중인 천율.
하이드가 되면 같이 사용을 하는 것도 오케이. 엑셀 좋습니다. 반응속도 좋아요. 천줄 좋습니다. 그대로 잡아내야죠. 카운터 중인데 카운터 중인데 좀 뚫고 뒤져봐라 이 새끼야. 좀 아 좀 뒤져. 아, 저 세폭이 좋네요. 아, 자, 별비던데 치마두는 이도원이 경기 보러 가겠습니다. 일 라운드 십 초 남았죠. 자, 별비던 지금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아도겐 피 많이 빠졌고요. 화랑혈맹의 별비던 그리고 왜구 아도겐입니다. 치마두루는 왜구죠. 예전에 이도원이었는데 어, 바츠 서브로 야반 도주했죠. 야, 그래도 위자 잡기 쉽지가 않나 봅니다. 음. 자, 여유롭게 이도원이를 잡아족치는 화랑혈맹의 별비던입니다. 자, 스턴 들어가 있는 상황. 반대편 랠리 포인트로, 반대편, 반대편 스타팅 포인트로 회피해내고 있는 별비던. 자, 이도원이 자, 워프 타고 그대로 백워프까지 아도겐 좋습니다. 무빙 좋고요. 이도원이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막 왔다 갔다 뛰어다니다가 볼장 다 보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죠. 별비던 스턴에 걸려 있고요. 맞지는 않습니다. 야, 워프컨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역시 화랑혈맹의 별비던이죠. 이도원이 농락당하고 있습니다. 자, 스턴 걸려 있고요. 피작 중인데 여의치 않습니다. 남은 시간은 일 분이요. 자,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아요. 지난번에 이제 세븐이 있을 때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그냥 seven seven seven의 경기가 끝나버렸는데 이 정도는 돼줘야지 사실 경기가 되는 거거든요. 뭐 워프 타고 반대편 포인트로 들어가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정도는 돼야지 경기가 되는 거죠. 그래도 어? 워프는 위자 고유의 스킬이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돼야지. 뭐 어쩔 수 없어요. 지는 건 어쩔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는데 이거 뭐 잡아내려고 노력은 해야죠. 뭔 수를 써서든. 자, 스턴 중이고요. 자이언트 베리어 시전한 아도겐. 상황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남은 시간은 오 초. 별비던 잘 회피해내고 있습니다. 반대편 포인트로 다시 들어가고 있고요. 이도환이 점프 어택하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의치 않습니다. 그대로 처발렸습니다. 음, 깔끔해요. 이겨냅니다. 카운터 중인데 자, 스턴에 걸려 있고요. 천율 상황 여의치 않습니다. 얼터 중인데 얼터 아직 뚫리지 않았고요. 엑셀 좋고요. 스턴 걸려 있고 엑셀 시전한 하야시 한 대 맞으면 그냥 죽는 거면 서포트 한 방이면 그냥 죽습니다. 저거 생존기 없어요. 서포트 한 방이면 죽습니다. 아, 삼십 초 무적을 시전을 했네요. 끝나고 나면 하야시가 하이드를 할 건데, 자, 옆에 붙어 있다가 스타쉘을 바로 치고 그냥 한 방에 그냥 끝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야시 일단은 삼 초 무적 시전하고 대기하는 중이고요. 천율 하이드 중. 음, 자, 끝나면 하야시가 하이드를 할 거예요. 어, 삼 초 무적 풀었죠. 카운터 시전했죠. 자, 악수를 뒀네요, 하야시. 자, 하이드를 시전을 했죠. 아, 천율이가 하이드가 크리였으면 좋겠는데요. 크리라고 하면 더 늦게 나와서 충분히 경기를 우세하게 끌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은 하이드가 크리는 아닙니다. 일단 나왔고 스타실로 찾아보지만 여의치 않습니다. 자, 벽 대고 숨어 있는 게 일단은 수가 좋아 보입니다. 벽을 대고 수, 숨어 있는 게 일단 좋아 보이는데, 자, 방법을 찾아내야 됩니다. 자, 이대로 노비젤 당, 어, 나왔죠. 하야시 엑셀 나와주나요? 천율이 엑셀이 나와주, 오딸 투원, 오딸 투원, 오딸 투원, 오딸 투원, 오딸 투원, 서포트 파이어. 아, 무적이죠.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하이, 저기 있습니다. 벽 뒤에 있습니다. 하야시. 따라가야죠. 쇼부 봐야 돼요. 엑셀, 아, 저 새끼가 싸가지고 엑셀을 썼네요. 오, 천율승! 이야. 백 한 방 맞아가 씨피는 안 날아가고 피만 좀 빠진 상황이었나 보네요. 하야시는 피가 좀 많이 달았고요. 이겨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이겨낼 수 있죠. 자, 하이드가 돌아왔을 겁니다. 아마도 돌아왔을 거고 안 돌아왔을 수도 있어요. 초전에 갖다 그냥 발라버려도 상관없습니다. 플래시 그냥 쓰고 그냥 발라. 오, 성공! 뺏기면 안 되죠. 얼터 없는 상황, 위험한 상황! 오, 엑셀 좋고요. 스타쉘 찾아내고, 아, 여기서 못 찾아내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찾아냈으면 그냥 필승인데, 필승각인데. 아, 이러면 위험한 상황이죠. 삼십오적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시전하고 시간을 버티는 게, 어, 오딸 안 떠주나요? 오딸! 아, 안타깝습니다. 잘 싸웠는데 안타깝습니다. 아우, 잘 싸웠어요. 천일님 올림 좀 잘 하시네요. 저 하야시 충분히 잡을만 하네요. 자, 일단 인스의 퀵화 시전한 천율. 자, 하야시 벽 뒤에 숨어 있고요. 자, 노비질 하고 있죠. 자, 하이드 시전한 하야시. 맛 하이드 좋습니다. 아, 맛 하이드. 아, 엑셀 나와야죠. 끝나. 오케이, 엑셀 좋고요. 탄자 좋고요. 자, 앞으로 벨로 타고 들어가서 데미지 박아버려야죠. 엑셀 중입니다. 여기 엑셀 하나 이어줘야죠. 어, 플래시 좋습니다. 오, 천율 상당히 날카로워요. 어, 족밥이 아니에요. 상당히 날카로운. 아, 하이드 선택 좋습니다. 자, 안 걸리면, 아, 걸렸어요. 어, 어, 무적중. 만무 좋고요. 만무 좋고 스턴 들어가 있는 상황. 서포트 파이어. 분신 멀티.
아, 다 잡은 경기를. 아, 아쉽네요. 어, 너무 잘 싸웠어요. 아, 마지막에 이겨내기까지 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건데, 아, 잘 싸웠는데, 아, 아쉽네요. 너무 잘 싸우셨습니다. 사막입니다. 외놈이죠. 카인에서 도망 못 가고 쫓겨난 외부죠. 그 엘카에서 안 받아준 그 버림받은 애들 중에서 거의 상어랑 동급으로 허접하다는 뭐 그런, 그런 인물입니다. 사막이. 음, 음료수 좀 챙겨올게요.